안녕하세요, 낭만하우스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 간석동에 상태가 너무나 좋은 연식 7년차 준신축급 3룸 매물 한번 촬영 나왔습니다. 자, 해당 매물 위치 요 정면으로 쭉 내려가서 대로변 있거든요. 그쪽에서 우측으로 가시면 도보 7분이면 간석 오거리역까지 충분히 이용 가능하고요. 그 앞쪽으로 생활 편의시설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아주 좋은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늘의 매물 연식도 연식이지만 상태가 너무나 좋습니다. 제가 집 내부를 먼저 봤는데 거의 신축급 매물하고 비교해도 될 정도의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건물이 이렇게 굉장히 높은 건물로 되어 있는데 총 층수도 18층 건물에 16층, 굉장히 로얄층에 속해 있고요. 등기도 오피스텔이 아닌 주택 등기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도 이 정도면 굉장히 착한 가격이기 때문에 준신축급 매물 찾으시는 분들 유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낭만하우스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오늘의 집 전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실 공간 가시기 전에 현관 도어락키 새 것으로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전실 좌측에 신발장 키 큰 장으로 4칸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2칸은 전실 거울로 마감되어 있고 바닥은 띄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 공간 다른 집들과 다르게 좀 더 넓게 길게 잘 빠져 있는 전실 공간이고요. 우측 보시면 일괄 소등키 들어가 있고요. 중문 같은 경우에는 3연동 슬라이딩 중문 들어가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으로 꺾어서 들어오시면 좌측에 거실 공간 마주하고 있고요. 우측에는 주방 공간. 자, 이렇게 3베이 주거 분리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집 내부 상태 보면 굉장히 깔끔한데요. 벽지라든지 기본적으로 부분 수리는 다 되어 있는데 애초에 집 내부 상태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컨디션 너무나 좋습니다. 연식 7년차 답지 않게 언뜻 보기엔 신축 빌라 같은 느낌을 주는, 자, 오늘의 집인 것 같아요. 거실 한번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자, 거실 쪽 공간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는데 좌측의 소파 공간은 wainscoting으로 마감 처리되어 있고요. 우측의 아트 월은 대형 대리석 타일로 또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폭이 제가 봤을 때는 거의 4m 정도 나오기 때문에 이 정도면 85인치 TV 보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고요. 좌측의 소파는 4인용 충분히 가능합니다.
바닥 마감재 보시면 강화 마루로 들어가 있고요. 마루 같은 경우에 보시면 찍힘이라든지 기스도 전혀 없기 때문에 상태 굉장히 좋고요. 자, 천장 볼게요. 우물 형태의 천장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자, 간접 조명 들어가 있습니다. 자, 천정 벽지 보셔도 상태가 너무나 좋습니다. 조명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새 것처럼 상태 너무 좋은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좌측에 보이는 이 스탠드 에어컨은 두고 가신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실 쪽에서 view도 너무 멋진데요. 한번 view 바라볼게요. 자, 거실 쪽이 전혀 막힘이 없기 때문에 개방감 너무나 훌륭하고요. 채광은 더할 나위 없이 잘 들어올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는 이 매물이 총 18층 건물의 16층이기 때문에 굉장히 로얄층이고요. 주택 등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 있는 매물인 것 같습니다. 오피스텔 등기가 아니고요. 주택 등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가볼게요. 정면에 보이는 주방 공간이고요. 주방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동선 좋은 디귿자 형태의 아일랜드 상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상하부장 약간 네이비 색상으로 굉장히 고급지게 들어가 있고요. 싱크대 필름지도 전혀 까짐 없이 상태 너무나 좋은 모습 영상으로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정면부터 한번 볼게요. 좌측 정면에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한 대 마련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정중앙에 싱크볼 들어가 있고 수전 같은 경우에는 새 것으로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우측 돌아보시면 3구 가스 레인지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것도 새 것으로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줄눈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왼쪽에 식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은 단차 시공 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 쪽에는 광파오븐 렌지와 밥솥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이 정도 식탁 길이면은 6인까지는 충분히 식사할 수 있는 그런 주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오늘의 집에 주방의 특징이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자, 주방 바닥 보시면 폴리싱 타일로 마감 처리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물 같은 게 주방에서 튀게 되면 마루는 일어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분리를 해서 깔끔하게 또 포인트가 들어간 것도 장점이고요. 자, 왼쪽 보시면 냉장고 한 대 더 있으신 분들 이쪽 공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주방 공간 보여드렸고요. 안방과 그리고 발코니방 가는 쪽으로 이렇게 진열장도 중간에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진열장도 상태가 정말 좋아요. 자, 이어서 안방입니다. 안방 공간 12자 정면으로 충분히 나오는 안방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안방도 상태 너무나 좋고, 자, 이렇게 보시면 천장 쪽에 이렇게 커튼박스 쪽으로 간접 조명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부부 욕실입니다. 정면에 거울 들어가 있고요. 샤워기하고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 왼쪽을 보시면 변기와 그리고 수건 수납장, 환기창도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타일 보시면 벽 타일, 바닥 타일 굉장히 상태 좋은 모습 보실 수 있어요.
자, 이어서 두 번째 방입니다. 발코니 방이고요. 자, 이쪽 방은 10자 반 정도 되는데 폭은 한 9자 반에서 10자 정도 되기 때문에 식구가 적으신 분들은 이쪽을 발코니 방이기 때문에 뭐 서재 방이라든지 아니면 드레스룸을 하시기에 딱 알맞을 것 같습니다. 발코니 공간 바로 정면에 수전 좌측에 놔져 있기 때문에 세탁기나 워시타워는 왼쪽 공간 활용하시면 되고요. 우측 공간에 이렇게 안 쓰는 짐들 보관하시기에도 용이하실 것 같고, 자, 발코니 창도 넉넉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발코니 벽은 페인트를 이번에 수리한 것 같지는 않은데, 자, 이렇게 끝쪽 코너 쪽 보면은 전혀 눅눅한 게 없어 보입니다. 곰팡이 전혀 없기 때문에 집이 굉장히 뽀송뽀송하다, 이렇게 또 판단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전실 공간 앞쪽에 메인 욕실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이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들어가 있고, 우측에는 거울 수건 수납장과 젠다이, 세면대 변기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욕실도 자세하게 보시면 이렇게 줄눈 시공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곰팡이 방지하기 굉장히 좋게 되어 있고요. 욕실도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자세하게 보시면 타일도 금간 건 없기 때문에 그대로 깔끔하게 청소만 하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중간방 보겠습니다. 자, 중간방이고요. 자, 중간방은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11자에서 10자 반 정도 되는 크기 참고하시면 되고, 커튼박스 쪽으로 이렇게 간접 조명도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인천 간석동의 상태 굉장히 좋은 3룸 빌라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방 3개, 욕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실평수가 약 한 24평 정도 나오는 꽤 넓은 크기의 3룸 빌라입니다. 4인 가족 충분히 거주하실 수 있는 크기고요. 거실 쪽에서 막힘없는 뷰가 정말 멋지고, 간석 오거리 역도 7분이면 충분히 이용 가능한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집 상태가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신축 빌라 찾는 분들도 한번 영상 보시고 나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 집에 대해서 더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 낭만하우스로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낭만하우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